때는 바야흐로 춘삼월 열나흔 날 밤, 천상의 월색은 몽롱하고 대동강 잠들어 잔잔한데 대동강변 부벽루에서 무엇인가에 동해하는 두 청춘 남녀가 있었으니 그들은 이름하여 바로 이수일과 심순애였던 것이었다. 순애야, 대동강이 변하여 모란봉이 되고 모란봉이 변하여 대동강이 될지라도 천년 만년 우리 사이 변치 말자고 굳게 굳게 약속했건만 네가 나를 배반하다니. 수일씨 용서하세요. 흑, 흑, 흑. 울며 불며 수일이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매달리는 순애가 아니었더냐. 놓아라. 이 바지를 놓으란 말이다. 바지 찢어질라. 나는 너를 만나기 위해 전당포에서 일자로 쭉 뻗은 양복 바지를 빌려 입고 왔건만 순애야, 김중배의 다이아몬드 보석 반지가 그렇게도 탐이 나더란 말이냐. 에이, 악마 매춘부. 만일 내년 이 밤, 아니 내명년 이 밤에 저 달이 흐리거든 이수일이가 어디에선가 심순애 너를 원망하는 줄 알고 비가 오거든 나의 피눈물인 줄 알아라. 수일씨. 자, 돈이냐 사랑이냐, 사랑에 속고 돈에 우는 이 두 청춘 남녀의 운명은 과연 어찌 될 것인가. 기대하시라, 기대하시라. 개봉 박두.